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사상, 신앙, 검열 서슴지 않는 김성회, 고민정, 천하람 의원은 공개 사과하고 사퇴하라. 하나, 우리는 기독교를 능멸하며 헌법에 보장된 아닌가요? 성명서, 기독교를 능멸하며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사상, 신앙 검열 서슴지 않는 김성회, 고민정, 천하람 의원을 공개 사과하고 사퇴하라. 우리는 대한민국 국회의원들이 기독교를 능멸하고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비성경적이며 오만한 행동을 서슴지 않는 모습에 경악을 금할 수 없었다. 인사청문회를 빌미로 기독교인들의 신앙을 폄하하며 조롱하듯 질문하는 것은 한국 교회를 우습게 여겼기 때문이다. 지난 구월 삼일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고양갑 김성회 의원은 청문회 질의 도중 정통교단의 교회 장로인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후보를 향하여 비과학적이고 배타적인 종교를 기준으로 삼아서라는 표현을 하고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라고 비하하는 망언을 쏟아냈다. 이는 다시 예수님을 신문한 빌라도 총독처럼 안창호 후보의 인격을 모독하고 신앙을 사정없이 매질한 것과 진배없다. 어떻게 자신들의 종교의 신념을 위해 폭탄 테러도 마지 않고 인명살상을 일삼는 아프, 아프, 아프가니스탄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 테러 단체 탈레반과 기독교를 동일시할 수 있단 말인가? 이로 인해 국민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반 기독교인들이 무자비한 테러 조직 탈레반인 것처럼 오해받도록 만들었는데 우리는 이를 결코 용납할 수 없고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김성회 의원은 기독교는 물론 한국교회를 능멸하고 모독한 잘못에 대해 즉각 사죄하고 의원직에서 사퇴하기를 강력히 촉구한다. 우리가 알아본 결과 김성회 의원은 미국 장로교, 장로교 피씨유에스에이 소속 교단 신학교에서 목회학 석사를 받았고 평화의 교회 전도사 출신으로 자신의 종교를 기독교라고 소개하였다. 그런데 기독교인이라고 밝힌 그가 충격적으로 기독교 신앙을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라고 매도하며 창조론을 믿는 사람은 공직에 임명되면 안 된다는 소위 신앙사상 검, 검열을 자행하고 말았다. 그렇다면 김성회 의원은 위장한 기독교인으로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아넘긴 가룟 유다와 같은 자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과학적으로 제대로 검증되지 못한 진화론을 맹신하는 것을 넘어 창조론을 믿는 신앙인을 차별 배제하는 독선과 인권 침해를 서슴지 않은 김성회 의원은 한국교회 앞에 공개 사과하고 의원직을 즉각 사퇴해야 한다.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은 과학혁명 시대를 이끌어왔던 위대한 과학자 대부분이 창조론을 신봉했던 기독교 신자라는 사실이다. 만유의 인력을 발견한 아이작 뉴턴, 수학자, 과학자, 과, 어, 발명가, 철학자로 유명한 블레스 파스칼, 전신, 전신기를 발명한 사무엘 모르스, 최초로 마취제 클로로포름을 발견한 제임스 심슨, 심프슨, 근대 의학의 창시자라 불리는 루이 파스퇴르 등등 수많은 과학자들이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음을 이었다. 그런데 왜 창조론을 믿는다는 이유로 비과학적 사고의 소유자인 것처럼 폄하한단 말인가? 전혀 과학적 근거가 없는 모함과 인신공격이며 명예훼손인 것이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서울 광진구 을을 을 고민정 의원은 천주교 교인, 교인인데 세례명 마리스, 마, 마리스텔라라는 어, 대다수의 개신교인들이 반대하는 차별금지법을 옹호하고 안창호 후보를 폄하하는 질문에서 일관했다. 고 의원은 후보자에게는 헌법보다 국회보다 법보다 성경 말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라는 발언을 했는데, 이는 밑바닥의 기독교 신앙을 차별 배제하는 시각에서 깔린 태도이다. 이는 공직자 청문회가 공직 인물의 자질과 역량을 평가하는 자리, 자리임을 망각하고 안창호 후보를 공격하기 위한 기독교, 기독교 프레임을 씌운 것이다. 한편 고 의원은 국제 기준을 들먹이며 오늘날 유엔이 말하는 인권이 세계 인권선언 정사, 정신에서 벗어나고 인류 보편 인권에서 변질된 인권임에도 문화 사대주의적인 시각에서 왜 이를 따르지 않느냐고 다그쳤는데, 그렇다면 고민정 의원은 대한민국 헌법을 짓밟는 유엔의 간섭과 굴족하여 맹목적으로 따라야 한단 말인가? 그렇다면 고민정 의원이야말로 일제강점기의 친일파처럼 매국노가 될 가능성이 농후한 인물이다. 이러한 변질 타락했으며 편향적이고 자, 잘못된 인권, 소수집단 우대정책으로 다수가 역차별당하는 사이비 인권에 난무하고 있음에도 이를 맹목적으로 추종한다는 건 어불성설이다. 더욱이 어처구니 없는 건 고민정 의원이 요한복음 팔 장을 나오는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거론하며 종교적 신념이 없냐며 힐난하듯 고압적 태도로 질문했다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돌맞아 죽을 수 있는 간음한 여인을 불쌍히 여기고 누구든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다. 간음은 죄지만 간음한 여인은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신 것이다.
마찬가지로 성경의 가르침은 동성애가 죄이지만 동성애자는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라는 것이다. 그런데 이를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성경을 모독하고 왜 안창호 후보를 향해 동성애자를 혐오하는 사람인 것처럼 돌로 치려던 군중과 동일시하는가? 이런 엉터리 수준 낮은 해석이 어디 있는가? 그러면서 성경을 제대로 알라고 훈계했는데 이보다 오만하고 무례하며 무지한 행동은 없을 것이다. 더욱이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왜 거론하지 않는가? 악의적으로 성경을 인용해 기독교 후보자들을 매도한 고민정 의원은 지금 당장 한국교회와 성도 앞에 공개 사과하고 의원직을 사퇴해야 한다. 개혁신당의 천하람 의원 또한 인사청문회 후 공개적으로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후보에게 대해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비판했다. 천 의원은 안창호 후보를 향해 이분은 종교적 신념이 굉장히 강하다. 저도 종교가 있지만 특정 종교에 대해 이 정도로 강력한 신념을 갖고 계신 분이 다른 직책도 아니고 국가인권위원장을 맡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고 발언하여 특정 종교에 대한 강한 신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을 맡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는 차별적 발언을 했다. 그러나 이는 특정 종교 신념을 사유로 공직임명을 제한해야 한다는 위험한 사상이 거, 거저에 깔려있는 명백한 종교적 차별 발언이다. 우리는 과학적으로 확실하게 검증되지 못한 진화론을 반대하고 창조론을 믿는 게 왜 위험하며 공직의 부적격 사유가 된다는 말인지 납득되지 않는다. 공직 후보에게 대한 직무 수행의 능력을 따지는 게 아니라 사상, 신앙을 검열하는 식의 인사청문회라면 인사청문회는 즉시 폐기해야 한다. 만일 그러한 수준이라면 모든 국회의원들도 지금 즉시 사상, 신앙 검열을 받아야 할 것이다. 특히 천하람 의원은 부친이 목사, 목사이시고 자신도 기독교 신자라고 말하면서 안창호 후보에게 대하여 마치 기독교 신념에 대한 사람을 국가인권위원장이라는 공직을 맡으면 안 된다는 것으로 것처럼 발언했는데, 이처럼 천 의원은 기독교 신앙을 무늬로만 갖고 있고 선거에 이용하기 위한 간판으로만 갖고 있단 말인가? 혹시 천 의원 본인이 기독교 신념에 부실하기에 강한 사람에 대한 열등감이나 거부감을 갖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 안 후보자와 같은 신앙인의 색깔과 다른 사람이라면 차별화하기 위한 일부러 강한 기독교 신앙을 공직자 적, 어, 공직자 적합성에 결부시켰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천 의원이 왜곡되고 편향된 인식의식과 얄팍한 정치공학적 처세술에 분노와 실망을 금할 수 없다.
우리는 천하람 의원에게 참된 기독교 신앙이 무엇인지 질문하며 진화론이란 진화론만 일방 주입하는 학교에서 기독교의 핵심인 창조론을 가르치면 안 되는 게 비상식적인 것처럼 발언한 잘못에 대해 한국교회와 성도 앞에 공개 사과하고 의원직을 사퇴할 것을 촉구한다. 끝으로 우리는 위 삼 인 김성회, 고민정, 천하람 의원의 발언을 이대로 묵과하지 아니할 것을 천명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기독교를 능멸하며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사상 신앙 검열을 서슴지 않는 국회의원, 국회의원 삼 인 김성회, 고민정, 천하람을 강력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과학혁명 시대를 이끌었던 위대한 과학자 아이작 뉴턴, 블레스 파스칼, 사무엘 브로스, 제임스 심프슨, 루이 파스퇴르 등의 독실한 기독교인들이 있음을 예시하며 창조론을 선봉했던 기독교 신자들이 비과학적 사고의 소유자로 폄하한 국회의원들을 강력 규탄한다. 하나, 정통교통 교단의 교회 장로인 안창호 국가인권위원장 후보를 향하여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라고 비하하는 망언을 쏟아낸 더불어민주당 고양갑 김성회 의원은 이를 사과하고 즉시 사퇴하라. 하나, 어떻게 폭탄 테러도 마다하지 않는 아프가니스탄 이슬람 극단주의 무장 테러 단체 탈레반과 기독교를 동일시할 수 있단 말인가? 김성회 의원은 기독교는 물론 한국교회를 능멸하고 모욕한 잘못에 대해 즉시 사과하고 의원직에서 사퇴하라. 하나, 우리는 목회학 석사의 전도사 출신인 자가 어떻게 창조론을 믿는 신앙인을 무자격 보수 기독교 탈레반주의라고 매도하며 차별 배제하는 독선과 인권침해 발언을 서슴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다. 김성회 의원은 한국교회 앞에 공개 사과하고 즉시 의원직을 사퇴하라. 하나, 우리는 차별금지법을 옹호하고 안창호 후보자를 폄하하며 기독교 신앙을 차별 배제하듯 몰아붙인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의, 의원의 사퇴를 강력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고민정 의원이 세계인권선언 정신에서 한참 벗어나고 인류 보편 인권에서 변질된 인권을 강조하는 유엔에 대해 무지한 게 국제기준을 들먹이며 문화사대주의적 시각에서 추궁한 잘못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성경 요한복음 팔 장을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누각시키고 기독교인 후보자를 매도한 고민정 의원은 즉시 공개 사과하고 의원직에서 사퇴하라. 하나, 우리는 창조론을 믿는 게 위험하며 공직에 부적격한 사유인지 납득할 수 없다.
특정 종교에 대한 강한 신념 때문에 국가인권위원장을 맡는 것이 매우 위험하다는 차별적 발언을 한 개혁신당 천하람 의원은 즉시 사과하고 의원직 사퇴하라. 하나, 공직 후보에 대한 직무 수행 능력을 따지는 게 아니라 사상신앙을 검열하는 식의 인사청문회라면 인사청문회는 즉시 폐기돼야 한다. 우리는 동일한 기준으로 모든 국회의원들이 사상신앙 검열을 엄중히 요구한다. 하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을 무늬로만 갖고 있고 선거에 이용하기 위한 간판으로만 갖고 있는 천하람 의원에 대해 크게 실망하며 공개 사과와 재발 방지를 강력 촉구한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건강한 경기도 만들기 연합회, 서울시 기독교연합회, 인천기독교연합회, 부산기독교연합회 외 천이백 개 단체 시민단체 연합.
네, 감사합니다.
이제 개정.